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재개발 관련해서 현금 청산이 진행되고 있는 사업장에 관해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최근 며칠 사이에 울산에 있는 울산남구 B 십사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에서 토지를 가지고 있는 그 분의 따님이 저희한테 사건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건지 보고 나니, 그래서 우리 의뢰인의 어머님께서는 주택을 가지고 계속 세를 받으면서 살고 있었는데, 이게 재개발이 나는 반대했는데 진행이 되면서 나는 집을 뺏기게 생겼고, 이거 보상금액 자체도 금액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이 돈 가지고 주위에 주택을 구입해서 세를 받으면 기존에 받는 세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끝까지 반대하면서 조합이 감정평가를 위해서 들어오는 것도 막고 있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조합 입장에서는 현금 청산자들에 대해서 보상금액을 제시를 하기 위해서는 감정평가를 해야 되니까 그 출입을 하려다가 출입문을 막고 주민들이 반대하는 바람에 어, 감정평가를 못하고 나가게 돼서 자기들이 감정평가를 하는 업무를 방해하지 말라는 업무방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해왔다라고 저희 의뢰인께서 말씀을 하셨고요. 또 더불어 이제 조만간 이제 현금 청산 사건이 진행이 될 테니까 현금 청산 금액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보니까 조합이 제시한 종전자산가액이 삼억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주위 시세는 한 팔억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죠. 물론 종전자산가액이 이천십구 년도에 통보된 금액이라 그 사이에 올라간 그 시세의 차익분을 반영하지 못하지만 크게 차이는 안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업무방해금지 가처분에 대해서 대응을 해서 저희가 대응을 해드리고, 어차피 이제 신문기일이 잡혔으니까요. 대응을 해드리고, 현금청산 관련해 가지고 수용재결, 이의재결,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까지 저희가 수임, 아, 수임을 해서 사건을 맡아드리기로 했는데, 이게 듣다 보니까 이제 이쪽에 브로커가 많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이 구역이 제가 들어보니 현금 청산자가 한 이삼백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아, 사람 수가 많다가 보니까 법무법인에서 브로커들이 사무장 또는 뭐 이런 감정평가사 이런 사람들이 가서 아주 저렴한 수임료를 얘기하면서 자기가 받아주겠다, 그리고 지금 맡기기만 하면 돈을 올려주겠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다 불법이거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변호사 아닌 사람 또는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의뢰인이 먼저 요청을 하기 전에 가서 사건, 사건 위임을 유도를 하고, 그다음에 기타, 어, 선류를 받지도 않고 한다든가 하게 되면 다 불법입니다. 심지어 행정사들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희가 말씀드렸더니 의뢰인께서는 뭐 그런 불법적인 브로커를 통해서 사건 하기 싫고 정상적인 변호사를 통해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가 사건을 맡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울산남구 B 십사 구역 재개발에서 현금 청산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법인과 같은 재건축 재개발 전문 변호사로 구성된 이 전문 법인에서 같이 사건을 맡기셔서 진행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이삼백 명이라고 한다면 그게 전부 다를 포용할지 아니면 일부를 할지 모르겠지만, 어, 소위 말해 비대위라든가 현금청산위원회라든가 주민들이 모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께서 저희 법인에 요청하신다고 한다면 설명회도 진행을 해가지고 진행할 수 있고요. 아, 요즘은 뭐 코로나 시국이라 이제 다, 다 같이 여러 명이 모이기 힘들다고 한다면 뭐 줌 미팅이나 영상 미팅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저희 법인으로 요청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